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교육청 기하 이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표 공간에 관한 그런 문제인데, 좌표 공간에 오에이, 자, 원점에서 거리가 칠만큼 떨어진 그런 점 A가 있습니다. 오에이가 칠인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팔인 구를 하나 또 그려요. 그러면 이제 그 구 내부에 뭐가 포함돼요? 원점이 포함되겠지. 그지? 얘가 칠이고 반지름이 팔이니까. 팔인 구의 S와 엑스와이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원의 넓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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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여러분, 이 지금 구와 뭐 엑스와이 평면, 평면이 만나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 이런 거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리잖아. 음. 당연히 이제 구를 먼저 그릴 거예요. 구는 우리가 옆에서 바라보면 뭐가 돼요? 음, 이렇게. 음, 자, 어, 잠깐만요. 구를 우리가 옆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원으로 보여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반지름이 팔이잖아. 팔이고 여기에 누가 있느냐? 여기에 이제 어, 평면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얘가 엑스와이 평면인 거예요. 얘가 엑스와이 평면. 자, 우리나 그냥 요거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이름 이제 붙이자. 엑스와이 평면이다라고 이름 붙였어요. 엑스와이 plane과 여기는 이제 중심이 있을 거예요. 구의 중심. 구의 중심에서, 구의 중심에서 이 거리라는 게 있는데 이 거리가 얼마냐? 여기는 이 거리가 팔이에요. 팔. 얘가 팔. 어. 이 거리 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옆으로 또 아래로 또 내리그어야지. 이렇게. 예, 내리그어서 그래서 보면 이제 하나하나 적어 볼게요. 먼저 여기는 이 반지름 팔이고 얘가 지금 얼마냐? 지금 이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이 그러니까 잘라지는 원의 넓이가 이십오 파인 걸로 봐서 이 반지름이 오다라고 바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 높이, 즉 이 중심의 Z좌표라고 해야지. 이 중심의 Z좌표는 얼마겠냐 이 말이야. 이때 Z좌표가 음수일 수도 있잖아. 누가 그런 걸 그 음수로 해. 그냥 이런 거는 한쪽으로 고정시키는 게 낫지. 위쪽만이 위쪽이나 아래쪽이나 상황은 똑같잖아. 근데 여기서 바보같이 또 막 이 절대값하고 이렇게 머리 아프면 안 되지. 우리가 이 수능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단순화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위쪽으로 하자. 어? 여기는 중심이 엑스좌표 위쪽에 있는 걸로만 해. 자, 귀찮아 하지 말고. 자, 그럼 여기는 요거 얼마야? <laughs> 팔, 팔, 육십사, 오, 이십오죠. 빼. 육십사, 이십오 빼. 육십사에서 이십오 빼봐. 얼마야? 어, 그러면 삼십구네. 얘는 루트 삼십구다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루트 삼십구 이렇게. 자, 이거 하나 우리가 이제 알아낸 거야. 근데 여기는 이 A란 점 있잖아. 이 A란 점은, 이 A란 점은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얼마냐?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얼마예요? 그렇죠. 이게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칠이란 말이야.
아, 근데 이걸 도대체 왜 그거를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봐라. 지금 여기 있는 요 놈이 지금 여기 A라는 게 여기 있고 이게 있으면 여기 이, 이 높이가 지금 삼십구잖아. 그러니까 루트 삼십구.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 엑스와이 평면으로부터 높이가 루트 삼십구인 건 결정이 됐어. 딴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엑스와이 평면이 우리 뭐 우리 저 공부하고 있는 교실 바닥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루트 삼십구만큼 높이의 이 평면 위에 뭐가 있냐면 이놈이 있는 거야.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칠만큼 떨어져 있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면서 형성이 되겠지. 근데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지금 여기는 이 문제에서 뭘 묻고 있는지를 봐. 뭐야? Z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잖아. 자, 우리 상상을 하자. 엑스와이 평면 위에 루트 삼십구만큼 높이 평면 위에 뭐가 있느냐? 중심이 있단 말이야. 근데 원점에서 또 칠만큼 떨어져 있어. 그러면 Z축으로부터 자, 뺑 이렇게 뺑 뭐야? 원을 이루는 그 위치에 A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A가 어디 있을 때 어디 있을 때 이렇게 다 생각하면 머리가 너무 아프잖아. 이런 거 고정하는 게 낫지. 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이 A점의 위치는 딱 하나로 고정해. 그냥 뭘로? 아, 여기 있는 A점의 위치를 그냥 어, X축 위에 연직 상방에 있는 걸로 고정해버려. 그럼 Y 영으로 잡으면 되잖아. 그지? 아, 그럼 얘를 이렇게 우리가 고정해버리는 거야. 자, 이거 정말 우스운 거야. X축의 연직 상방으로 고정하라니까 이거 Y가 영이야. 그럼 여기는 여러분 A, 영, 루트 삼십구가 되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셔? 즉 여기는 이 A가 뭐냐? X축이 또 양의 방향으로 정해버려요. 양의 방향. 자, 이거 지워. 지우고 얘를 자, 뭐 X축으로 딱 정하라면 X축. X축 정하고 X축 양의 방향으로 정해. 정하면 여기 A 양수. 자, A 양수 딱 해서 그냥 이렇게 고정하자고. 괜히 고생하지 말라 이 말이야. 지금 여기는 요거 상황 이해하시겠어? 어, 다시 한번 선생님 얘기할게. 여러분, 여기는 이 점 A의 위치는 원점으로 칠만큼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뭐가 Z좌표가 항상 루트 삼십구란 말이야. 여러분, Z좌표가 루트 삼십구란 얘기는 엑스와이 평면으로부터 루트 삼십구만큼 높이 위치의 평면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근데 원점부터 거리가 루트 칠, 아, 저, 아, 칠만큼 떨어진 거야. 그럼 뭐야? Z축을 중앙에 두고 뺑뺑뺑 위성처럼 도는, 어, 그러니까 원의 모양으로 Z를 저 스카이 위에서 보면 Z축이 점으로 보이잖아. 그러면 Z를 중심으로 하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반지름 길이 A인이라고 해야 돼. 반지름 길이 A인 원에, 원에 A가 있는 거야. 근데 고정하자고. Y좌표 영으로 해버려. 이해하시겠지? 그냥 X축으로 그냥 완전히 딱 고정시켜.
됐어요? 어, 자, 손에 발 내려놓으면 X축이야. 끝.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요 놈에서 이제 이것만 알면 되겠네. 우리가 이제 여기에 누가 있느냐. 여러분 봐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지금 우리 여기에 어? Z축이 있을 거예요. Z축. 이 Z축이 있겠지, 이렇게. 어, 얘가 바로 Z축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요놈이 바로 Z축이야. 자, 우리 요거 한번 써보자. Z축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 Z축이 얘가 바로 뭐냐? 얘가 이제 바로 우울한 점이 되는 거죠. 어, 이해되시겠어요? 자, 우리가 이 중요한 길이를 대두시켜야 됩니다. 이게 얼마입니까? 자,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하고요. 이게 바로 뭐가 되느냐? 요 점이 바로 칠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는 요 길이, 즉 이 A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왜? 얘가 칠이니까, 얘가 칠이니까 당연히 요 칠이면, 얘가 칠이면 여기는 루트 삼십구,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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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구 뭐야? 얘는 루트, 루트, 자, 이거 좀 지우자, 이거. 이거 지워요. 얘가 지금 얼마냐? 얘가 아, 루트 십이다라고 바로 얻어지겠습니다. 아, 이제 알겠네요. 어, 자, 이제 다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거만 하면 끝나요. 여러분 생각을 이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요 놈에서 결국 Z축에 의해서 잘라지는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요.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얘가 지금 팔이잖아. 반지름 팔. 팔하고 그 다음에 루트 십이잖아. 루트 십. 요걸 이용해서 이 길이 구하면 어, 전체 Z축으로 잘라진 길이가 만들어져요. 지금 여기서 Z축으로 잘라진 게 B하고 C잖아요. 얘가 B하고 이쪽이 C예요. 이쪽이, 이쪽이 딱 해서 여기가 C입니다. 어, 그럼 여기 비씨 길이를 구해라. 그럼 여기는 요놈이 두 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팔이고 십이니까 팔, 팔, 육십사, 십. 피타고라스 하면 루트 오십사. 루트 오십사면 얼마야? 오십사. 오십사면 어, 이십칠이면 삼 루트 육이에요. 삼 루트 육. 어, 그죠? 그럼 여기는 전체 길이는 육 루트 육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어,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음, 이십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십칠 번 문제는, 이십칠 번 문제는 결국 음, 단순화해서 문제를 접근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선생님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면 다시 한 번만 선생님 설명을 잘 듣습니다. 지금까지 이해가 되면 이제 그만 들으셔도 돼요. 지금 여기는 이 문제는 이런 겁니다. 자, 이 구라는 것은, 이 구라는 것은 알고 보니까 뭐예요? 반지름의 팔에 뭐, 그 다음에 이, 이 잘라지는, 엑스와이 평면에서 잘라지는 이 원의 면적이 이십오 파이가 될 경우, 자, 이 엑스와이 평면보다 떨어진 거리가 루트 삼십구예요. 근데 괜히 이게 위에 있을지 아래에 있을지 고민할 필요 없다. 위로 고정하라 라는 거 첫 번째, 고정하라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어? 근데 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또 칠이야, A가. 그럼 뭐야? 그럼 결국 여기는요, Z쪽에서 떨어진 거리는 여기는 루트 십, 루트 십. 그럼 뭐야? 피타고라스에서 나온 거야. 그걸 알아내는 과정에서 괜히 여기는 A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상상하지 말라고 그냥 한 곳에 고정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A가 X축의 연직 상방에 있는 걸로 그냥 고정하자고. Y축을 딱 영으로 만들어버려. 귀찮잖아. 그지?
어디 있든 똑같잖아. Z축에 이르는 거리는. 그래서 쉽게 여기는 이 루트 십을 구해내고 그것만 구해내면 Z축에 이르는 거리가 나오면 바로 반지름과 요 관계를 이용해서 어, 뭐 피타고라스 적용하면 자, 전체 현의 길이, 비씨의 길이가 음, 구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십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